야, 너 뭐야? 야, 왜 나와 있어?
나 간다.
뭐? 김현우! 야, 너 왜 그래, 진짜?
내가 왜 저런 사람이랑 밥을 먹어야 하는지 알 수가 없어.
우리 고객이잖아.
네 고객이겠지.
너 저 사람이 우리한테 주는 공사가 얼마인지는 아니? 그리고 앞으로 줄 공사가 또 얼마인지는 아니? 너 저 사람이 지금 동남아에서 짓고 있는 콘도가 몇 개인지는 알고 이러는 거야? 아유, 야, 그냥 까려면 까, 임마. 해달란 대로 해주고 우리는.
너 혼자 까.
젊은 날엔 젊음은 모르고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 우린 젊고 서로 사랑을 했구나. 눈물 같은 시간의 강 위에 떠내려가는 거나 다 말해 주어. 그렇게 이제 뒤돌아보니 젊음도 사랑도 아주 소중했구나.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이미 클로징 됐습니다.
젊은 날엔 젊음은
올레길 13코스로 빨리 좀 가주세요. 부탁합니다.
사랑할 땐 사랑이 은혜만 보였네.
하지만 이제 생각해보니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린 조금 서로 사랑을
내일 이 시간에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을 가지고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눈물 같은 시간의 강이
지금까지 프로듀서 이강식, 엔지니어 한창훈, 작가 송지혜, 그리고 저 강림이었습니다.
떠내려가는 건 다 바랜 추억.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이제 뒤돌아보니 젊음도 사랑도 아주 소중했구나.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아, 저기 라디오국이죠? 아, 혹시 송지혜 작가님하고 통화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지혜 언니요?
네.
지혜 언니 지금 외근 중이신데.
아, 그럼 혹시 전화번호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저기 죄송한데요. 개인적인 전화번호 막 알려주면 송 작가님한테 무지하게 혼나서요. 누구시라고요?
저기 김현우라고 합니다.
서울에 3년 만이시죠? 기분이 어떠세요? 제주도보다는 공기가 정말 별로죠? 그래도 대현 씨가 이런 스포츠카 좋아한다고 해서 저희 PD님 차 특별히 빌려왔어요. 그분도 스포츠카 광이시거든요. 연수는 잘 있죠?